안녕하세요, 딸기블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생일 선물로 요 딸기 케이크를 받았는데요. 이번에는 투썸 생크림 케이크를 먹어보겠습니다. 오! 깔끔하게는 안 뜯어지니까 약간 겉에가 지금 좀 너덜너덜해졌어요. 일단 여기 위에 있는 딸기를 하나 먼저 먹어볼 건데요. 제가 생일 선물로 요 딸기손, 딸기손도 받았거든요. 이게 뭐냐면 이렇게 딸기를 손을 안 대고 꼭지를 따는 방법이에요. 칼로 따지 않고. 근데 제가 이거를 안 해봤는데 보여드릴게요. 어? 아, 이렇게 해가지고 어? 어? 어, 생각보다 느리네. 어, 아, 이렇게 꼭, 똑 하니까 꼭지가 따졌네요. <laughs> 오, 진짜 딸기 꼭지만 쏙 빠졌어요. 오, 이렇게 꼭 딸기 손으로 뗀 딸기를 먹어보겠습니다. 딸기가 지금 철은 아닌데도 되게 맛있어요. 한번 케이크도 맛봐보겠습니다. 딸기랑 같이. 제가 이제 투썸에 있는 딸기 케이크는 다 먹어본 것 같아요. 이거까지 먹으면. 딸기가 안에 막 많지는 않고 이거 딸기 같지는 않아요. 뭔가 딸기 퓨레? 딸기 잼 같은 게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단면은 이렇게 생겼고요. 음. 이게 특별하지 않은 것 같아도 그 딸기 초코 케이크도 딸기 위에 금가루가 이렇게 뿌려져 있었는데 여기는 딸기가 아닌 요 생크림 위에 금가루가 이렇게 뿌려져 있어요. 반짝반짝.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. 어떤 맛일지 기대가 됩니다. 한 입 크게 먹어보겠습니다. 어, 어, 엄청 시네. 아까 먹었던 딸기랑 달리 좀 방금 입에 들어간 딸기는 좀 많이 시고, 지금 말씀드린 게 이건데 약간 잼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잼? 딸기 잼 같은 느낌인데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.
음, 아, 이게 신맛을 내는 것 같아요, 조금. 음, 근데 솔직히 딸기 케이크 하면은 그 이렇게 여기 겹겹이 딸기가 다 쌓여져 있는, 그 얇게 잘려가지고 쌓여져 있는 그 케이크를 저는 솔직히 좋아하기도 하고 기대했는데 그게 아니라서 좀 실망이긴 하네요. 지금 딸기철이 아니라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근데 진짜 투썸 플레이스는 그 초코 케이크 진짜 뭔가 공들여서 만든 느낌이고 딸기도 그게 더 많고 안에 약간 톡톡 씹히는 크런치 알갱이도 있고 좀 이거는 투썸 케이크 치고는 살짝 공들이진 않고 그냥 기본에 충실한 케이크 같아요. 그래도 맛있어요. 맛없을 수 없는 조화죠. 딸기 생크림 케이크. 응. 자, 이렇게 딸기가 있으면 저는 제가 힘을 안 줘도 얘가 알아서 뽑아줄 줄 알았는데 먼저 이렇게 눌러야 돼요. 이, 이 볼펜같이 이렇게 이 초록 꼭지 부분을 눌러서 이렇게 벌어지면 여기를 꽂고 그 다음에 누른 거를 천천히 빼면은 얘가 이렇게 모아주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뽁 뽑아주면 이렇게 딸기 꼭지가 쏙 빠졌어요. 쏙 잘 빠졌죠?